어서 오십시오. 직장인 도사 일팔팔 와이프입니다. 도사 솔플 혼사냥, 노혼사냥 비교와 표신궁 본성 입구부터 폭 표신궁 백향까지 시간당 획득 십억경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키우면서 그때그때 기록해본 결과 매번 비슷하게 나와서 다시 한번 기록했고 경험치 추가 획득 101로 사냥하였습니다. 표신궁 본성 입구입니다. 한마리당 경험치 일반 15.2%, 폭 16% 얻으며 일반 혼사냥 십억경 410, 노혼사냥 십억경 444, 폭 혼사냥 십억경 432, 노혼사냥 십억경 468, 혼사냥과 노혼사냥 시 약 35개 정도 차이가 있으며 폭과 일반의 차이는 약 20개 정도입니다. 닌자의 탑입니다.
강화 잘 되면은 멈추고 안 되면은 터질 때까지 쓰고 터질 때
일반 15.95, 폭 16.79%, 일반 혼사냥 453, 노혼사냥 486, 폭 혼사냥 492, 노혼사냥 520, 혼 노혼사냥 시 약 30개 정도 차이가 있으며 폭과 일반의 차이는 약 40개 정도.
땀 흘리면서.
표신궁 문지기입니다. 일반 17.24, 폭 18.09, 일반 혼사냥 516, 노혼사냥 552, 폭 혼사냥 540, 노혼사냥 576, 혼 노혼사냥 시 약 30개 중반 정도 차이가 있으며 폭과 일반의 차이는 약 20개 중반 정도.
뭔가 이상한데? 정도입니다 이거 아니야?
표신궁 백향입니다. 일반 18.61%, 폭 19.54%, 일반 혼사냥 550, 노혼사냥 600, 폭 혼사냥 570, 노혼사냥 620, 혼 노혼사냥 시 약 50개 정도 차이가 있으며 폭과 일반의 차이는 약 20개 정도 차이가 있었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